이 유엔 결의안은 제가 여기 잘못 적혀 있어요. 어, 이천십육 년 이전까지 통과된 겁니다. 이전까지. 네. 이 최선희하고 이용호가 얘기하기를 이천십육 년 십칠 년에 채택된 다섯 개 유엔 결의안에서 민생에 지장을 주는, 예? 민생경제와 인민생활에 지장을 주는 것만 해제해달라고 요구했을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천십육 년 이전에 통과된 이 여섯 개 법안, 다섯 개 결의안에는요, 핵무기하고 일반 무기만 금지하고 있을 뿐이고 북한의 생활에 대해서는 아무런 압박을 취하는 아무런 구체적인 조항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보십시오. 전부 상징적인 내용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천십육 년 십칠 년에 통과된 여섯 개 안보리 결의안 중에서 다섯 개의 북한을 압박하는, 실질적으로 압박하는 조치들이 거기 다 들어있습니다. 북한이 제일 아파하는 게 뭐겠습니까? 석유 안 들어오면 큰일 나잖아요. 그 다음에 북한이 제일 외화, 외화 많이 버는 게 뭡니까? 석탄 팔고 철광석 파는 거 아닙니까? 이거 다 못 팔게 하고, 석유 들어오는 거 제한하고, 석유도 못 팔게 하고, 수산물도 못 팔게 하고, 금융거래 못하게 하고, 해외 노동자 송출 못하게 하고, 돈줄을 꽉 꽉 막는 이 내용들이 다 그 뒤에 다섯 개 다 있습니다. 당연히 당연히 북한 인민과 북한 경제에 지장을 주죠. 북한 경제에 지장을 안 주면 어떻게 해서 이게 대북 제재입니까? 그 내용을 보면요, 이게 거의 다예요. 거의 다예요. 그러니까 이런 북한이 요구한 게, 요구한 것이 사실상은 전면 제재를 요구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예. 그런데도 우리는 일부만 요구했을 뿐이다 하고 말장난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 와중에도 어, 우리 정부, 우리 대통령은 해외에 나가서 북한에 대한 대북 제재를 해제하라! 라는 소위 이 대북 제재 해제를 청탁하는 외교를 유럽에 가서도 하고 동남아시아에서도 하고, 그런 것들을 우리 존경하는 우리 학자분들이 열심히 방송에 나와서 선전을 하고 이런 세월을 우리가 보내왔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도 재작년까지는 티비에 가장 많이 출연하는 전문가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순간 방송국에서 일체 섭외가 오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뭐, 아 그래, 적폐 세력이 됐구나. 뭐. 오늘 적폐 세력으로 사는 것은 내일의 영광일 것입니다. 예.